똑똑 상상 퀴즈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재미있는 퀴즈와 신나는 모험이 가득한 곳이에요. 함께 머리를 맞대고 상상력을 펼쳐봐요. 똑똑 상상 퀴즈랜드. 오늘은 야채 왕국으로 초대합니다. 우리는 매일 야채를 먹지만 야채 이름을 다 말할 수 있나요? 지금 바로 야채 퀴즈 모험을 떠나볼까요? 그림을 보고 삼 초 안에 문제를 맞춰보세요. 정답 하나당 일 점입니다. 점수를 기록해두세요. 마지막에 댓글로 몇 개를 맞췄는지 알려주세요. 잠깐만요. 게임에 뛰어들기 전에 여러분을 위한 간단한 도전 과제가 있습니다. 구독을 누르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켜는데 삼 초면 충분하죠? 준비되셨나요? 일, 이, 삼. 그럼 시작합니다. 출발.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Napa cabbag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broccoli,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carrot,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potato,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sweet potato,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cucumber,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tomato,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cabbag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lettuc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radish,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green onion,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garlic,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Ginger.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Bell pepper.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Chili pepper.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Asparagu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Celery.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Spinach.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Eggplant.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Zucchini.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Kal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Cauliflower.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Beet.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Chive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Parsley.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Arugula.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Salad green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Brussels sprout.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Leek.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Cilantro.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Mint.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Rosemary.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Sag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Thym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Basil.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Rocket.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Dill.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Artichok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Corn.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Red onion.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Onion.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Enoki mushroom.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Shiitake mushroom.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King oyster mushroom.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Oyster mushroom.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Bellflower root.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Burdock root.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Yam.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Lotus root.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Kohlrabi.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Radish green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Perilla leaf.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Red radish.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Shallot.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Watermelon radish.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Chayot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Pattypan squash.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Paprika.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Bitter melon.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Turnip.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Garlic scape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Bean sprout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Mung bean sprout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Water parsley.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Watercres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Angelica tree sprout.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Shepherd's purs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Chamomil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Bok choy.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Rapeseed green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Mustard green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Sow thistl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Dandelion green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Coastal hogfennel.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Amaranth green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Caraway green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Malva leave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Bay leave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Mustard leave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Shiso leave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Mugwort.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Yacon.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Taro root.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Radish sprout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Sesame leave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Broccoli rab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Chicory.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Treviso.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Escarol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Swiss chard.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Endiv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Malabar spinach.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Bell pepper leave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Taro leaves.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Baby lettuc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Baby Napa cabbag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Stonecrop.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Celtuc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Romaine lettuce.
야채 이름을 맞춰보세요.
Mustard seeds.
재미있게 즐기셨나요? 다음에도 또 신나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놀라운 친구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그럼 다음 모험에서 또 만나요.